모닝엔터에 이분이 오셨습니다. <laughs> 복잡하고 무거운 정치 시사 문제를 거침없는 입담으로 풀어내시는 분이죠. 정치 천재 이동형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이런 학고방 같은 데서 오랜만에 녹음을 하네요. 네.
네, 학고방 사랑해 주십시오. 네, 아, 이 아침에 이동형 작가님 어떻게 출연했느냐 놀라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녹화예요.
<laughs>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작가님.
아니, 아니. 근데 제가 다른 곳에서 이미 녹화를 한다고 간다고 말했기 때문에, 예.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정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걸음이시죠. 너무 바쁘시니까.
아유, 그럼요. 예.
네, 네. 저희가 사실 초반부터 굉장히 많이 러브콜을 보냈는데 어, 오늘 날 잡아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제가 이게 보니까 고군분투를 하고 계시더라고.
네. 아.
뭐 여러 명 불렀는데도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
<laughs> 보셨군요.
예, 그래서 뭐 제가 또 에, 기부 차원에서 저 출연 계기로 좀 많은 조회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laughs> 음, 네. 아, 정치 천재시기도 하지만 기부천사.
아, 그럼요.
네, 기부천사. 이동형 작가님. 어, 지금 최근에 좀 그 시끄러운 일이 있었더라고요.
네네.
네, 그 영포티, 뭐, 어, 젊게 살고 싶은 사십 대를 뜻하는 말이지만 요즘에는 이제 젊은 꼰대를 칭하는 말인데, 이제 이십 대, 네, 이십 대들에게 어, 젊은 꼰대 극우라는 자막 띄워놓고 하신 방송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많은 그 극우 쪽에서의 어떤 비난의 화살이 되고 있었는데, 뭐, 한 발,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저, 뭐 좋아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 어, 방송의 야만은 뭐였냐면, 음, 그러니까 영포티라 불리는 사람들, 에, 이렇게 처음엔 나쁜 말이 아니, 아니었는데 이제 조롱의 대상이 돼버렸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좀 아파하고 긁히더라고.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옷도 뭐 내다 팔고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그럴 필요 없다.
아. 네.
걔들이 부러워서 그러는 거다.
음, 음, 음.
응? 그리고 어, 차, 우리는 차도 있고 돈도 있고, 어?
음, 음.
옷도 명품 옷 입고, 어? 섹스도 걔들보다 백 번 더 많이 했다.
아, 예. <laughs>
에, 그랬더니 애들이 거기에 긁혀서 지금 난리가 난 거야.
음, 긁혔네.
그렇지. 아니, 아니면 그냥 뭐야, 바보 무시하면 되는데, 나, 쌩 난리잖아요?
음. 그쵸.
긁혔거든, 그게.
오, 오.
콕 집어가서, 콕 집어서 긁혔는 그렇지.
너무 정곡을 찔, 찍었어.
전국 찔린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늘 수세, 공세적으로 공격만 했잖아요.
네, 네, 네.
어?
음.
민주당 사공오공 죽어라 막.
음.
그럼 늘 방어적이고. 근데 처음으로 이 미친놈이 나와가지고, <laughs> 야, 부럽지? 뭐 이러니까 애들이 긁혀가지고 난리인데, 이렇게 난리 치면은 위축돼야 되거든. 나 도와, 도와 이러니까. 뭐, 어, 어쨌든 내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저도 지금 뭐 기사 같은 거 읽어보면은 너무 긁혀가지고 지금 자기는 어떻게 할 줄 몰라요, 지금.
좋아. 부들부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아, 민주당 사공오공 꿀빤 세대다.
네.
세상에 꿀빤 세대가 어디 있습니까? 다들 고생했지.
아, 다 어렵습, 어려웠습니다, 저희.
우리 대학교 갈 때 아이엠에프 터졌어요. 아이엠에프가 뭔지 아냐, 니들?
맞아요.
어?
<laughs>
꿀빤 세대가 어디 있어? 우리 윗세대는 어? 한국전쟁 겪은 세대야.
아, 한국 전쟁, 네.
그 윗세대는 일제시대 겪고 꿀빤 세대가 어디 있어? 내가 봤을 때 니들이 제일 꿀빤 세대야. 응? 그런데 그거를 막 이렇게 하면서 어? 공격하고, 그 제일 웃긴 게 얘네들은 뭐냐면 맨날 얘기하는 게 그 이 사공오공 영포티 애들이 젊은 애들, 여자들한테 직접 뗀다 이런 거거든.
어, 예.
사실은 뭐 극소수잖아요.
그럼요. 그, 그 이십 대도 있고.
다가 아니고. 그렇고 극소수인데 그걸 갖다가, 근데 이제 제가 그, 그, 그걸 이제 후크를 탁 잡은 거지.
음. 네. 음.
그래서 니들은 못하지. 우리는 많이 했는데.
음. 음.
거기에 긁혀서 이런 거니까. 아, 계속, 계속 그렇게 해라.
네, 네.
난 사실 그래서, 어, 오히려 이제 제 이름도 더 많이 알렸고.
네. 네. <laughs> 더 알려질 때가 있나요? 네.
아니, 더 많이 알렸고.
어, 더 많이.
모르는 사람도 알게 됐고, 나를. 그 다음에 제, 어, 제가 만든 사이트 이싸 조회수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음. 음. 네.
욕하려고 막 들어왔거든.
오, <laughs> 욕하려고.
고마워요. 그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더 해줬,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사실 뭐 거업이랑 같이 했다고 들었는데, 사실 더 타격이 크신 건 더 유명하신 작가님이 아니었나요? 음.
겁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걔는 조금, 걔는 요즘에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이런 거 나가면서 이제,
<laughs> 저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어, 저는 어차피 뭐 지상파 갈 생각도 없고, 또 맛을 봤고, 오랫동안.
음.
예.
네, 네, 어.
같이 했잖아, 우리. 야.
아.
<laughs> 오랫동안 해봤고, 그 재미없는 것도 알고, 그리고 이제 악플이 사실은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잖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이런 비난 같은 거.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 오히려 전투력 생기고, 조선일보가 저 써주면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오.
저는. 신나서 얘기하는 거고.
네. 네.
이런 악플들이 올 때는 제가 우리 동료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네. 음.
힘들어하지 말고 통장을 봐라. 그럼 바로 치유가 된다.
아. 우와.
이거 다 관심이잖아.
오.
관심 가져주면 가져줄수록 통장에 자꾸 잔고가 쌓이는데 왜 힘들어하냐, 그거를.
완전 삶의 지혜.
그럼, 그렇죠.
네. 아, 저도 이제 앞으로 그럼 욕 많이 먹고, 네.
아이고,
근데 출연인 요청이 좀 많이 와야지 이 통장에 <laughs> 돈이 쌓일 텐데.
이제 어, 유명해지면은 에, 똥을 팔아먹을 수도 있어요.
네.
일단 유명해져라. 그러니까 악플이든 뭐든 계속 받으세요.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막 불러줄 때가 생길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팔아보겠습니다. 뭐든지. 네. 이동형 작가님이 업어 키웠던 이 오창석, 어, 지금 청년재단 이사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뭐, 그래서 이 작가님을 진보 유튜버계 이제 클락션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뭐, 요즘 극렬 안티가 많은 거에 대해서 지금, 어, 방금 말씀해주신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고 계시다.
예.
네.
근데 뭐 안티가 많다는 거는 그 반대로 또 열혈 지지자가 많다는 뜻이잖아요.
음. 음. 네.
그거 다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 팬이 안티가 될 수도 있고 또 안티가 돌아서 팬이 될 수도 있고 하는 거잖아요.
네. 음. 아, 어, 그런 경우가 또 있군요.
그럼요.
네. 요즘, 어, 작가님이 가장, 어, 빵빵 누르고 있는, 뭐, 클락션이라고 표현을 이제 많이 하시니까, 빵빵 누르고 있는 이슈가 뭘까요?
저는 지금 민주당 지지층이 계속 좀 사이다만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 그러다가 목 다, 목 다 까져요. 사이다만 먹다 보면은.
음. <laughs>
예? 맹물도 마실 때도 있고 커피도 마실 때도 있어야지 사이다만 찾으면 어떡합니까?
음.
그러면서 특히 뭐 국힘 공격하지 않고 어, 민주당 내부 사람들 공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
음. 네, 네.
그리고 어, 대통령실이 생각하는 게 뭔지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계속 사이다만 찾고 뭐 강, 강한 것만 요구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음, 네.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음.
그리고 또 선거라는 걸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에, 내가 제가 이렇게 말하면 뭐 이동형은 선거에만 매몰된다고 하는데 선거에서 이겨야 세상을 바꾸죠.
음. 음.
지면 아무것도 못 바꿉니다.
어, 그럼요. 네.
대통령 선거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국회의원 선거 이겨야죠. 지방선거 당연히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선거 앞두고는 에, 지지층 결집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사이다만 찾아서는 안 되니까 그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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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뭐 요즘에 계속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장하니까 또 안티팬이 많이 생기고 뭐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어떤 때 보면은 되게 중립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 그때 미르포차에 출연했을 때, 그러면은 항상 구독자 수가 똑같다.
음. 네.
나갈 사람 다 가고, 들어올 사람 들어와서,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 사실은 뭐 지금 제 위치나 제 영향력 또 유튜버를 시작했던 시기나 보면은 어 지금 제가 한 팔십만 좀 넘는데 백만이 훌쩍 넘어야 정상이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올라갈 때쯤 되면 제가 이제 설화로 사고를 치는 거죠.
음, 음, 음.
어, 자꾸 떨어, 떨어지는 건데, 어, 저도 알아요. 어떻게 하면은 인기를 얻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욕 안 얻어먹을 수 있는지.
네. 음.
그런데 내가 어차피 이 바닥에 들어온 거는 내가 뭐 명예도 얻고 싶고 돈도 벌고 싶은 이유도 있겠지만, 그래도 세상을 조금 나은 곳으로 좀 안내해보자.
음. 네. 음.
조금 선한 영향력을 미쳐보자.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소신 반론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다.
음. 음.
뭐 그런 겁니다.
네, 네. 근데 그래서 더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네, 아까 이제 사이다만 너무 찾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사실 또 요즘에 고구마 먹은 기분으로 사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사이다가 있으면 좋겠지만 또 없으면 물이라도 마시면서 예, 조금 더 참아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이 말씀이 나왔으니까 지금 정청래 대표가 당헌 당규 개정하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좀 당에서도 조금 나뉘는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네. 아니, 당헌 당규는 이재명 대표 때부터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일 대 이십으로 많이 낮췄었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일 대 일로 가야 된다.
음. 아.
그러니까 이 대의원제라는 게 뭐냐면 옛날에 민주당이 전국 정당이 아니었을 때, 그러니까 호남 정당, 뭐 디제이 정당이라고 불렸을 때, 호남 주축이었고, 특히 이제 영남은 당원들이 거의 없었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대의원제를 둬서 좀 표의 등가성을 좀 우리가 한번 해보자라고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뭐 국민의힘도 그거 없앴고, 지금 민주당이 전국 정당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몇백만 명 당원도 있고 굳이 필요 없다. 그럼 일 대 일로 하자.
음.
이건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맞는데 이번에 논란이 된 것은 어, 민주당 지도부의 정무적 판단이 부족했다.
아.
세련되지 못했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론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그게 세련되지 못했기 때문에 욕을 먹는 건데, 저는 그래서 어, 당대표가 음, 본인이 뭐든지 다 처리하려고 하지 말고 좀 여러 사람과 좀 많이 의논과 논쟁과 토론을 좀 해야 된다.
음. 음. 네. 네. 음.
그런 생각됩니다. 예.
네, 그렇군요. 지금 근데 어쨌든 뭐 한준호 의원이나 이언주 최고위원도 음.
아, 이원재는 좀, 좀, 이게 적, 이게 비, 비난이나 비판도 좀 적당히 좀 해야 되는 건데 너무 좀 세게 하는 바가 없지 않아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하여튼 지금 계속 뭐, 어, 당내에서 투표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여론을 불어, 그, 그, 받고 있는데요.
예?
어, 잘 될 것 같으세요?
너무 잘 되리라고 봅니다. 예, 뭐 민주주의가 뭐 시끄러워야 민주주의죠.
음, 음.
시끄럽게 돼도 결국은 옳은 길로 간다. 잘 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십일월 이십사일이니까 네, 앞으로 열흘 뒤가 이제 내란이 발생한 지 일 년이 되는 날인데 아직도 좀 그날이 생생한 것 같아요. 그때, 어, 지금 이재명, 이재명 다, 그때 당시 대표에게 전화 받으셨죠?
예, 예.
네.
저는 그때 집에서 그 와이프랑 둘이서 술 한잔 하고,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잠들었어요.
예.
잠들었고, 어, 와이프는 아마 설거지를 했던 것 같은데 깨우더라고.
네. 음.
계엄이 터졌다고. 그래서 제가 막 뭐라 그랬습니다.
음. 음.
계엄이 뭔지 알아? 모르지? <laughs> 계엄 터지면 막 오빠부터 잡혀가. 뭔 소리 하는 거야? 하고 티비 탁 틀었는데 윤석열 딱 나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옷, 옷부터 갈아입었어요.
네. 네.
어디로 가야 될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집에 있으면 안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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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나가야 된다.
일단 옷을 갈아입고 나가서 국회로 가야 되나?
음.
방송을 해야 되나?
음.
그 상황에서 전화가 왔어요.
네.
방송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사람들한테 국회로 와달라고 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음.
어, 대표가 그렇게 얘기해서 이제 아 그러면 내가 국회 가면 안 되고 어, 예, 상암동으로 와야겠다.
네. 음. 네.
그리고, 그리고 가면서 우리 직원들한테 지금 회사로 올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좀 와달라고
음. 아.
했는데 뭐 너무 고맙게 모든 직원들 다 왔습니다.
네. 아, 진짜요?
예. 근데 저희 회사가 와이티엔에 있잖아요.
와. 네.
어, 그러니까 원래 계엄 같은 거 쿠데타를 일으키면 방송국부터 장악하잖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방송국 앞에서 좀 망설였거든.
아,
앞에 군인들이 지키고 있을 텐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네.
근데 그 친구도 다 알고 있을 건데 다 왔더라고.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 방송국 앞에서 만일 군인이 잡으면 일본인인 척 해야겠다.
음. <laughs> 일본어 잘하세요?
네.
아, 그럼.
왜냐면 또 우리, 제가 십육 층인데 우리 아래층에 그 미즈노, 한국 미즈노가 있거든.
음, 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미주.
그 일본, 일본, 일본인들이 많이 다녀. 그래서 일본인인 척 해. 좀 미즈노 가는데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해요. 근데 없더라고, 군인들이.
어, 아, 어.
그러니까 아무런 준비도 없이 이렇게 세, 생각도 없이 한 거죠.
네.
근데 하여튼 그 저는 그날 돌이켜보면 그 리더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알게 됐어요.
음, 음.
그러니까 리더가 빨리 사태 파악을 하고 모든 국회의원들, 시민들 국회로 모여줬으면 좋겠다.
네.
빨리 전파하고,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도 빨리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이 만일 리더가 그때 이재명이 아니었으면 어쨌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두려움도 있었죠.
아, 네. 음, 음, 음. 네. 네. 아니, 그, 그때 당시에, 어, 이재명 대표님이 김어준 총수하고 이동형 작가님께 전화를 했는데, 어쨌든, 어, 작가님은 방송을 하셨고, 김어준 총수는 도망갔단 말이에요.
예.
<laughs> 아, 물론 뭐, 이제, 어, 딴지에서는, 이제 뉴스공장에서는 이제 방송을 했지만, 다른 분들이, 어, 그 좀 도망가고 싶은 생각은 없으셨어요?
아니 제가 그랬잖아요.
어, <laughs> 어, 어, 네.
와이프한테. 오빠부터 잡혀가 하고 틀었다고. 당연히 두려워, 두려웠죠. 두려웠는데 뭐 잡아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저는 하여튼 방송 끝나고 바로 또 국회로 갔는데 국회에서 또 시민들이 굉장히 많이 와 계시더라고.
음, 음, 네, 네,
이분들도 다 쿠데타가 뭔지 알잖아요.
네.
그 위에는 헬기가 날아다니고 두려웠을 텐데 앞에 계신 거 아닙니까?
음, 그럼요.
그런 시민들도 계시는데 뭐 저 같은 놈이야 뭐 당연히 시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이렇게 방송하는데 당연히 그건 했었어야 되죠.
음, 음,
예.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막 사이다만 찾는다 이렇게 하는 것도 어, 내란이 터지고 대통령이 탄핵되고 뭐 그 사이 별의별 일이 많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왜 제대로 안 되냐 한탄하고. 근데 어쨌든 지리한 과정이 있었습니다만은 제자리로 다 돌아간다.
음, 음, 네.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래서 어, 어렵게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대통령을 뽑았기 때문에 저는 좀 믿고 기다려주시면 어, 올바른 길로 결국은 갈 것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이랑 좀 그때랑 비교하자면은 너무 좀 뭔가 더디게 지금 흘러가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연일 지금 재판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나 이런 것들, 내란 심판은 도대체 왜 이렇게 더딘 걸까요?
달랐죠. 그렇죠. 예. 예. 그게 아, 박근혜 때랑 다른 게 국민의힘이 망가져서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박근혜 때는 국민의힘 정당, 국민의힘 전신, 뭐 새누리당, 한나라당 어쨌든 에, 올바른 이야기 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지금은 내란을 겪고 났는데도 지금 국민의힘이 극우로 가버렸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 우리 국회가 어쨌든 보수, 진보, 뭐, 뭐 국민의힘을 보수라고 할 수 있느냐는 차치하더라도 이 양정당으로 나뉘어서 하는데 한쪽이 지금 너무 썩어 있기 때문에
음. 네. 네. 음.
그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보수라는 것이 너무 썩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대로 뭔가 안 이루어지고 있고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제대로 된 나라가 되려면은 지금 보수 정당이라고 불리는 국민의힘은 더 이상 존재해서는 안 된다.
음. 네, 네. 그러니까 보면은
황골탈퇴하거나 아니면 어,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서 정말 제대로 된 보수 정당을 꾸려야지, 저렇게 극우정당이 대한민국 보수정당이라고 네이밍 달고 있으면은 우리 사회는 한 발도 앞으로 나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정당 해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정당 해체가 되면 또 다른 사람들이 또 보수당을 꾸리겠죠.
그럼요. 예. 예.
음. 아니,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이제 보- 뭐 보수로 지금 놓고 본다면은 사실 내란 지지 세력이나 또 반대 세력이 이거, 이거조차도 되게 혼재되어 있는 것 같고 그냥 자기 살기 급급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땐 이 말했다가 이땐 이 말했다가.
그러니까 보수 정당이 망가지지 않으면, 제대로 되었으면 지금 극우를 지지하는 많은 분들도 제자리로 돌아갈 거라고 보거든요.
음. 네. 네.
그 지금 우리가 욕하는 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수 정당이 제자리에 있으면 그렇게 행동 못 합니다.
음. 네.
그런데 한 축이 저렇게 완전 극우 쪽으로 가고 있으니 거기에 매달려서 가고 있, 있단 말이죠.
네.
그게 이제 문제점인 거죠.
네. 지금 요즘에 이제 윤석열 재판 계속 생중계되고 있는데요. 좀 어떤 부분 관심 있게 보고 계세요?
아, 저는 그 윤석열이 나오는 부분도 그렇습니다만은 뭐 다른 내란범들이 다 재판장에 나오잖아요.
음. 네.
거기서 하는 행동들, 음. 그리고 그네들을 변호하고 있다는 변호인들, 야, 정말 저런 사람들이 그동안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했나?
음.
라고 생각하면 등골이 좀 오싹합니다. 정말 형편없는 사람들이 위정자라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음. 지금 지귀연 판사 어, 재판이 지금 너무 무슨 코미디 찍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비타민 드시고 힘내라 뭐 이런 말을 하질 않나. 참.
근데 에, 지귀연 친구인 박지훈한테 전해들은 지귀연은 원래 그런 사람이랍니다.
네. 그러니까 막 웃기는 거 좋아하고 이거는 들었는데,
예, 웃기는 거, 예, 웃기는 거 좋아하고 쓸데없는 소리 좋아하고 이런 걸 저, 원래 실소리 잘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예, 근데 내란 재판에서까지 이렇게 하면 국민들이 보기에 너무 지금 재판 보고 신뢰가 떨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어, 조희대 대법관을 우리가 욕하는 건데, 음, 이 내란 전담 재판부, 그러니까 내란 재판부가 지금 어, 지귀연한테 지금 거의 몰빵이 돼 있거든요.
네. 네.
그것만 바꿔도 조희대한 판단은 좀 달라질 거예요.
예.
그런데 그걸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게 좀 이해가 안 돼요.
네.
그래서 이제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이제 어, 일월에 구속 만료가 되는데, 그러면 윤석열이 다시 나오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마 이 부분을 아마 국민들이 막 제일 걱정할 텐데, 어, 뭐 지귀연재판부가 어쨌든 빨리 끝낸다고는 했습니다만 믿지 못하니까 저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특검에서 다른 걸로 아마 구속영장을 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예, 네.
그러면은 뭐 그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나오지 못할 거라고 보세요.
예, 예, 예.
그래도 지금 뭐 지귀연 재판부 계속해서 미루고 있잖아요. 말이 계속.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귀연이 미룬다 하더라도 어, 예, 특검이 가만히 있진 않을 거니까.
음. 네. 현재로서 이제 구속기간 만료일이 내년 일월 십팔일인데 아무튼 뭐 일 심 선고가 그 전에 나올 가능성은 좀 희박해 보이고요.
예.
네, 다른 것들로 지금, 어, 나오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제 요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윤석열 신병 처리와 관련해가지고 많은 시나리오들이 있는데 뭐 영장 발부 유죄 선고 아니면 영장 발부 무죄 선고? 설마?
그거는
<laughs> 네, 뭐 하여튼 상상하고 싶지 않은, 네, 시나리오고 아무튼 뭐 이제 이런 뭐 시나리오를 쓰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도 지금 이제 뭐 풀려날까봐 그런데 내란 전담 재판부 진작 만들었어야 된다는, 어, 사람들이 되게 많고, 음, 많이 늦었죠.
예. 예, 늦었죠, 많이. 예. 그, 예를 들면은 대통령이 아, 한번 언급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가 왜 위헌이냐 이렇게.
네.
그때 했었어야 돼, 사실은.
음.
근데 지금 너무 에, delay가 너무 늦었죠. 근데 지금 일 심 판결 앞두고 지금 만든다?
음.
좀 모양새 빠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일 심 판결을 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다. 그런 생각 들고, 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대통령이 해외 순방 중이잖아요.
음. 네.
그리고 뭐 유에이도 그렇고 이집, 이집트도 그렇고 각종 성과를 막 갖고 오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럼 스포트라이트는 대통령이 집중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음, 민주당이나 국회도 아마 그, 그 생각을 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번 해외 순방 갈 때 이 법사위에서 시끄러워가지고 다 묻혔거든요, 그게.
네, 네. 네. 맞아. 네.
그래서 대통령실이 좀 불쾌했던 건 사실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일을 좀 없게 해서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를 회복했으니까 어쨌든 어, 대통령이 여당 소속이기 때문에 대통령 지지율이 단단하게 받쳐가면 당 지지율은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지금은 스포트라이트를 대통령한테 비출 수밖에 없다.
오, 네. 네.
이재명의 시간이다. 그걸 좀 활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어, 그러니까 지금 뭐 내란 재판 이것도 지금 좀 답답하게 굴러가고 있긴 하지만 사실 스포트라이트는 이재명 대통령의, 어, 지금 행보에 대해서 좀 더 조명하는 게,
그렇죠. 그러니까 여당이 지금 압도적 의석을 갖고 있으니까 이 내란전담재판부 준비는 물밑에서 하고 있다가 예를 들어 일 심에서 이상한 결과가 난다.
음, 음. 음.
그럼 바로 시작하면 되는 거고.
네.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근데 지금 이렇게 막 이게 하는 게 맞느냐 틀리느냐 이거 가지고 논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 네, 네, 네.